자, 세수 A, O, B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라는 것은 가운데 있는 오가 등차 중항이다 라는 거죠. 그렇다면 등차 중항 오를 두 배 하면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더한 거랑 같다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세수 에이 사 비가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룬다라는 것은 세수의 가운데 있는 항인 사가 등비중항이 된다. 그러면 등비중항인 사를 제곱하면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곱한 것과 같다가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합과 곱이 구해지고 문제에서 제곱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 거니까, 자, 공식, 뭐 이건 뭐 기본 공식인 거니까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자, 제곱하시면 백이고 두 배 하면 삼십이고 빼시면 육십팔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